어우, 통통합니다. 오, 얘 키 보세요. <laughs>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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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세상에. 한 삼 미터 되는 것 같아요. 칠월 삼일입니다. 그런데 이렇게 고사리가 이렇게 자랐어요. 여기도 이렇게 있습니다. <laughs> 엄청 통통해요. 오, 세상에. 저도 안 믿겨지는데 영상 보시는 분들은 얼마나 <laughs> 얼마나 신기하시겠어요. 으쌰, 으쌰, 으쌰. 여기도 있습니다. 그늘에서 이만큼 했습니다. 우와. <laughs> 득템! <laughs> 아우, 기분 좋아요. 우리나라 토종 바나나입니다. <laughs> 이게 으름인데요. 덩굴성이고요. 잎은 이렇게 다섯 장으로 되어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 범 햇살입니다. 지금 오후 늦게 해안동으로 가는 길인데요. 저기 꽃사슴들이 있습니다. 저번에도 어음리에서 꽃사슴 두 마리를 만났잖아요. 그런데 오늘은 꽃사슴 가족을 만난 것 같습니다. 정말 화목한 가족 같아요. <laughs> 날씨가 더워서 제가 조금 늦게 나왔어요. 한 두 시간에서 두 시간 반 정도만 고사리를 꺾어 보겠습니다. 저와 함께 출발해 보시겠어요? 모두 함께 출발! <laughs> 꽃사슴도 같이 출발해 줬습니다. 저도 빨리 출발해 보겠습니다.
어우, 통통합니다. 통통하게 올라왔습니다. 나무 그늘인데요. 좋습니다. 오, 얘 키 보세요. <laughs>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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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세상에. 한 삼 미터 되는 것 같아요. 우와, 엄청, 엄청 큽니다. 여기도 있고요. 여기도 있고요. 여기도 있습니다. 얘도 거의 이 미터 넘어요. 오, 어떻게 이게 칠월달입니까? <laughs> 너무 신기하죠? 지금 이렇게 꺾고 있는데요. 칠월 삼일입니다. 그런데 이렇게 고사리가 여기도 이렇게 있습니다. <laughs> 엄청 통통해요. 오, 세상에. 으쌰, 으쌰, 으쌰. 여기도 있습니다.
그늘에서 이만큼 했습니다. 우와, <laughs> 득템! <laughs> 역시 그늘이라 정말 좋습니다. 여기는 밀나물들이 이렇게 컸습니다. 이만큼 채취했어요. 다 커버렸습니다. 늦게 왔더니 밀나물이 많이 뻗었어요. 그래도 이런 겨수는 먹을 수 있습니다. 달팽이도 좋아하는 밀나물. <laughs> 인정. <laughs> 얼만큼 키 큰 고사리를 보셨나요? 오, 저보다 더 큽니다. 고사리가. 우와, 엄청나네요. 역시 나무 그늘에서 자라니까 진짜 튼실하고요. 키도 엄청 큽니다. 연하고요. 오, 저쪽에도 많아요. 오, 밀나물입니다. <laughs> 오, <laughs> 이게 으름인데요. 덩굴성이고요. 잎은 이렇게 다섯 장으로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봄에 보라색 꽃이 피는데요. 향도 정말 은은하고요. 향이 너무 좋아서 향수로 <laughs> 뿌리고 다니고 싶을 만큼 그렇게 향이 좋습니다. 이제 칠월이 돼서 이렇게 지금 커가고 있습니다. 너무너무 귀엽죠? <laughs> 이렇게 생겼어요. 엄청 단단하고요.
으름이 익으면 요 위에서 갈라집니다. 자연스럽게 갈라지면 안에 하얀 과육을 꺼내서 드시면 되는데요. 씨가 정말 많습니다. 그 씨를 뱉어내셔야 됩니다. 잘못하면 장 폐색이 된다고 합니다. 요거는 가을에 열매를 담금주로 해서 드셔도 되고요. 또 과육을 생으로 그냥 드셔도 됩니다. 씨는 꼭 분리하셔야지 돼요. 이 으름의 효능은 면역력을 강화시켜주고요. 또 위장을 튼튼하게 해줍니다. 그리고 혈압을 조절해줘서 고혈압에 좋고요. 몸이 잘 붓고 신장이 좋지 않으신 분들이 드시면 좋습니다. 그런데 이거는 또 천연 당분이 많아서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조심하셔야 됩니다. 너무너무 예뻐요. <laughs> 야, 위에도 있습니다. 이렇게. <laughs> 너무너무 귀엽고 예뻐요. 가져가서 장식하고 싶어요, 진짜. 그런데 익으라고 놔두고 가겠습니다. 가을에 보자. <laughs> 으름이었습니다. 오. <laughs> 나와라 오바. 밑에도 있습니다.
<laughs> 고라니가 그만 울어. 아유, 연하다. 우리 고수님들이 다녀가셔서 제가 이렇게 깎는 겁니다. 계속 이거는 꺾어줘야 되거든요. 어우, 너무 부드러워요. 이게 어찌 칠월달에 고사리란 말입니까? <laughs> 깎기 중독자는 너무 좋습니다. 손맛이 너무 좋습니다. 세상에 꺾는 저도 믿기지 않습니다. 이렇게 있어서. 어휴, 얘들아, 봄이 아니야. 어린 사마귀입니다. 안녕. <laughs> 도망가 버리네요. 어우, 세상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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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 아이, 뻣뻣해요. 사상자의 꽃들입니다. 또 물이 지어 있으니까 꽃들이 예쁘죠. 지금 한창 피고 있고요. 여기는 이제 씨가 맺혔습니다. 제가 말씀드렸죠. <laughs> 무시무시한 씨라고. 옷에 정말 잘 달라붙습니다. 조심하셔야 됩니다. 그래도 어린 순은 나물로 드실 수 있습니다. 전어하고 정말 닮았는데요. 전어는 줄기를 꺾어서 향을 맡아보면 당근 향이 납니다. 근데 이거는 당근 향이 나지 않아요. 그걸로 구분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전어는 꽃잎이 다섯 장인데요. 한 장이 더 큽니다. 근데 얘는 다 똑같습니다. 사상자였습니다.
오랜만에 왕고들빼기로 만났습니다. <laughs> 여기서는 귀합니다. 왕고들빼기가 여기도 있습니다. 원순을 꺾어가니까 지금 겨순에서 이렇게 많이 올라왔습니다. 이렇게 꺾어가셔서 삼총사가 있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칠월달에도 이렇게 손맛을 보게 해줘서. <laughs> 여기는 날씬해도 꺾을 게 있습니다. 아유, 굵습니다.
얘는 벌레 먹었어요. 오늘도 <laughs> 어김없이 <laughs> 산에 나와서 고사리를 깎아보았습니다. 여기는 해안동입니다. 제가 저번에 알려드린 곳입니다. 밀나물하고요, 왕고들빼기입니다. 그리고 고사리를 이만큼 깎았습니다. 오늘도 이렇게 재미난 고사리를 깎아보았고요. 이제 고사리하고 나무를 정말 탈탈 털어서 <laughs> 가져가 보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